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물점TV입니다. 오늘은 피아노 커터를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와이어 커터라고도 불리고 강선 커터라고도 불리는 프로스닙에서 나오는 PWC-9번. 근데 이거 이름 되게 간단하게 지었다, 그죠? PWC 피아노 와이어 커터일 거 아니에요. <laughs> 9번은 9인치란 얘기고. 좋아, 간단해 간단해. 제가 이 제품을 가지고 온 이유는 두 가지예요. 이빨의 특이성과 손잡이의 특이성. 이빨이 기본적인 볼트 커터와는 조금 다르게 생겼습니다. 보통 볼트 커터는 이렇게 날카로운 이빨 두 개가 만나면서 잘리죠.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잘려요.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보시면 기본적인 볼트 커터와 이빨이 동일한데 뒤집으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평평한 톱니예요. 끝쪽이 톱니로 돼 있는데 이러면은 두 번 잘라주죠. 이렇게 잘랐을 때도 씹히면 요 옆에 나와 있는 톱니가 두 번 잘라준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렇게 밀진 않지만 따닥 잘린다는 얘기죠. 제가 긴가민가해서 제품을 잘라오다가 잘라보고 확신하게 된 제품이에요. 요것들, 요거도, 요거도 잘 잘려요. 근데 단점이 있어요. 이게 손잡이가 길잖아요. 그럼 단점이 많이 벌어지는 거죠. 기본적으로 살짝 꺾어 놓긴 했는데 이 제품이 크롬 몰리브덴강으로 좀 강력한 재질의 제품입니다. 이게 손잡이가 부러지거나 그럴 걱정은 없는데 조금 머니까 손 작으신 분들이 쓰기에는 조금 불편하죠. 근데 그만큼 힘주기가 정말 편합니다. 왜냐하면 지레 이 부분이 중심축인데 이빨과 손잡이의 위치가 굉장히 머니까 자르기가 굉장히 용이해요. 기본적으로 IV에서는 그냥 잘리는 소리도 안 나고요. 이런 식으로. 이거는 뭐 니퍼로도 잘 잘리니까 그렇다고 치고, 제가 10번 선은 아예 안 가지고 왔어요. 너무 잘 잘리길래. 그 다음에는 8번. 장갑 안 꼈거든요. 이 제품이 고무 그립이 없어요. 그래도 잘 잘립니다. 힘이 거의 들지 않아요. 이게 니퍼나 싼 볼트 커터로 자르면 좀 빡빡해지거든요. 이제 그때부터는. 아니다, 니퍼는 못 자르죠 아예. 이거는 핸슨 벤치가 잘 잘리는데 안 잘리는 걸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온 거거든요. 8번 선은 진짜 잘 안 잘려. 이러면 안 되는데? 근데 좀 빡빡하죠? <laughs> 이런 핑계를. 근데 이 제품은 이제 장갑 꼈으니까 더 잘 잘리죠. 이런 식으로. 힘이 거의 안 들어요. 그냥 일반 IV선과 별다른 차이가 없어요. 그 다음에는 6번. 6번은 핸슨으로 안 잘리겠지. 설마. 흐! 이런 느낌! 근데 왜 잘리지? 그러면 안 되는데? 근데 이 제품은 요런 느낌으로 잘립니다. 빡빡한데 잘 잘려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근데 이 제품의 장점은 와이어를 자를 때 나타나요. 일단 기본적으로 얇은 와이어고요. 씹히는 게 없죠. 보통 이렇게 질근질근 씹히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씹히는 게 없이 이렇게 톡 하고 잘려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왜냐하면 한쪽이 평평한 톱니니까요. 씹힐 일이 없죠. 그 다음엔 조금 두꺼운 코팅 와이어. 이런 식으로. 힘이 정말 전혀 안 들어요. 근데 이게 단점이 이빨이 좀 작잖아요. 그래서 굵은 거는 안쪽에 물릴 수가 없기 때문에 좀 빡빡해요. 이런 식으로. 두 번 자르면 잘립니다. 그 다음에는 못을 가져가 봤어요. 요거는 제가 한번 잘라봤는데 요런 식으로. 아, 그 전에 피스가 정말 안 잘리거든요. 이거는 얘도 안 잘려요. <laughs> 제가 아까 해봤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자르면 피스는 좀 강선의 재질이기 때문에 핸슨 리뷰인가? 이 제품은 조금 수월하게 잘리죠. 이런 식으로 힘을 주는 차이가 느껴지세요, 영상으로. 그 다음에는 4인치 못인데요. 4인치 못이 조금 더 강성의 재질을 가지죠. 이런 식으로 잘 잘려요. 물론 뭐 석둑석둑 잘리진 않지만 잘 잘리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 잠깐만, 그럼 이거 하우스 강선도 잘리는 거 아니야? 하우스 강선은 밀려요. 그 하우스 강선이 이 6번 선 정도의 굵기인데 6번 선 이거는 연철이다 보니까 이렇게 씹히잖아요. 근데 하우스 강선은 이게 이렇게 이빨이 밀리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쭉 밀려요. 하우스 강선만 됐으면 정말 좋은데 그 점이 좀 많이 아쉽긴 합니다. 제가 계속 이렇게 작은 정도의 하우스 강선을 자를 수 있는 제품을 찾고 있는데 좀 수월하게 작업할 만한, 이렇게 잘리는 거 말고 좀 수월하게 작업할 만한 하우스 강선용을 찾고 있는데 그거는 제가 아직 못 찾았어요. 아시는 분 추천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8번이나 10번 선이나 못이나 전선이나 와이어를 자르기에는 정말 괜찮은 제품이니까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거예요. 오늘은 프로스닙에서 나오는 PWC 피아노 와이어 커터 9번 9인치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철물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